날 더욱 깊이 안아줘요. 나의 머리부터 발까지 전부 다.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저희는 밴드 딕펑스입니다.
딕펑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한 번 더 나를 찾아줘요. 나의 하나부터 열까지 전부 다.
네, 뭐 저희는 앨범 준비를 좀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이번 연도에. 공연이 아무래도 좀 없다 보니까 저희끼리 뭉쳐가지고 자주 만나서 앨범 만들고 저희끼리 좀 소통을 좀 많이 했다고 해야 될까?
그래서 이 지금 나온 미니 앨범을 준비하면서 아까 현우가 얘기했듯이 서로에 대해서 정말 잘 알아가는 그런 시간을 보내면서 지내왔던 것 같습니다.
서로에 대해서 어떻게 알았냐면 저희가 원래는 매일 모이지 않았었어요. 근데 지금 앨범을 준비하면서 매일매일 주말 빼고 사무실에 출근을 하면서 이렇게 작업하고 지내다 보니까 서로 더 가까워지고 좀 더 알게 된 것 같습니다.
한 가지 알게 된 건 현우가 밥 시간대가 좀 이상하다.
네.
밥을 이상하게 먹어요. 좀 약간 보통 사람이 점심 저녁을 먹는 시간이 아니라 그 중간 시간에 좀 먹는다 그래야 될까? 몰랐거든요.
또 한 가지로는 저희 멤버 중에 한 명이 주식에 상당히 관심이 많구나라는 거를 알게 됐어요. 같이 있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그런 그 국가 경제나 국내 코스피 시장에 대한 그런 공부를 되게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공부를 많이 하는구나라는 걸 알게 됐죠.
이 친구들의 음악을 대하는 자세, 그런 게 좀 더 깊어졌구나. 저희 멤버 모두 다. 이런 걸 요새 좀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 음악을 좀 더 어떻게 발전시킬까 항상 이렇게 생각하는 거를 느꼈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그 미니 앨범을 계속 5년 동안 준비한 건 아니고요. 그 사이사이 이제 싱글을 계속 냈었는데 사실 저희가 정규를 준비하고 계속 이제 정규를 내려고 하다가 이번에 정말 이 특수한 상황 때문에 싱글을 또 계속 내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그거 싱글만 내기 좀 아까워서 거기에 몇 곡을 더해서 이번에 미니 앨범이 나오게 된 거고요. 계산을 해보니까 저희가 미니 앨범을 냈던 게 한 5년이 지났더라고요. 예, 시간이 굉장히 빠르다는 걸 느꼈고 그 사이에 저희 변화된 음악들도 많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대중들이 저희 곡을 듣고 어떤 거에 꽂힐 거라는 생각은 저희는 안 해봤어요. 왜냐면은 뭐 저희는 이제 이거에 꽂혀라 해서 만든 게 아니라 그냥 뭐 이게 좋으니까 이제 쓴 거고, 뭐 이거를 사람들이 뭐 다 알았으면 좋겠다, 이게 포인트다, 이게 키포인트다라고 생각해서 저희는 만든 게 없어요. 그냥 대중들이 정해서 만약에 그게 맞다 그러면은 그게 맞을 수도 있는 거고, 저희는 뭐 반응을 더 많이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저희가 찍을 때는 잘 몰랐는데 그 주인공 여배우분이 춤을 추시는 장면이 있어요. music video가 딱 나왔을 때 그 춤이 시작하는 장면을 딱 보니까 음악이랑 너무 잘 맞아떨어져서 약간 소름이 돋는 약간 그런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저도 그 똑같은 부분 생각나는데 거기서 현우 씨가 인사를 해요. 이제 그 여자분이 딱 들어오시면 뒤에서 피아노를 딱 앉아 있다가 인사를 하는데 약간 무시하는 느낌.
맞아, 나도 그거 봤어.
<laughs> 맞아, 맞아.
<laughs> 그분이 무시하시고 갑자기 춤을 추세요.
약간 웃음이
그러면 갑자기 뻘쭘해 있다 갑자기 건반을 치는 아주 그런 연출이 돋보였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한마디 더 말씀 보태자면 그분께서 눈인사 하셨어요. 춤을 추셔야 되기 때문에 뭐 본인이 이제 액션을 이제 취하기가 조금 어려운 상황이었기 때문에 뭐 충분히 그럴 수 있다 생각하고 뭐
눈인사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렇게 찡긋.
찡긋 이렇게.
제가 현장에서 그 모니터링 해봤을 때는 분명히 인사를 받아준 것 같은 느낌의 카트도 있었거든요. 근데 굳이 그걸 딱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것도 약간 그 뮤비를 보는데 재미있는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좀 재밌는 거는 주변의 뮤지션들이 연락이 와요. 연락이 오면서 너네 음악 많이 바뀌었더라. 근데 이제 거기서 더 코멘트가 너네 그냥 지금 이대로 더 갔으면 좋겠다. 그래서 더 build up 시켰으면 좋겠고 앞으로의 그런 이제 음악 행보가 더 기대됐다. 이전도 좋았지만 지금 너네가 나이를 먹고 나서의 보여지는 음악들이 지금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더 나아갔으면 좋겠다. 뭐 그런 얘기가 좀 많았어요. 좀 피드백이 좀 달랐다? 예전에 낸 거보다는. 저희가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콜라보 질문이거든요. 근데 사실 저희는 막 진짜 누구랑 하고 싶다라는 그런 게 아직까지는 없어요. 뭐 아쉽게도 뭐 그런 기회가 많지도 않았고, 그렇다면은 뭐 BTS. <laughs> 너무 꿈이 컸나요? <laughs> 아이 뭐 농담이.
하고 싶은 마음은 있었어요.
예, 아이 그러니까 뭐 누구나 하고 싶고 뭐 그런 건 당연하지만 저희는 아직까지는 막 콜라보를 막 누구랑 하고 싶다라기보다는 일단은 뭐 저희를 원하는 사람이면은 더 좋을 것 같아요.
아니, 누구나 하고 싶죠. 예, BTS.
왜냐면 본인의 그림에 있어서 저희가 필요한 부분이라면은 저희도 거기에 맞춰서 괜찮다 싶으면 거기에 맞춰서 하기 때문에 아직까지 못 찾았지만 뭐 찾아주신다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네, 저는 올해 싱글 앨범 준비하면서 현우가 사실 많이 도움 받았던 분 중에 한 분인데 뮤지 형님이랑 같이 한번 작업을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현우가 자기만 만나고 저희들은 소개를 잘 안 시켜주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저도 좀 많이 배우고 싶은데.
그래서 만약에 같이 작업을 하고 싶다면 또 뮤지 형님과도 음악적인 작업을 또 직접적으로 좀 하면 재밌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12월 계획 말이죠. 아, 12월 계획은 일단 저희가 지금 Man on the Moon으로 앨범이 나왔기 때문에 또 이걸로 이제 활동을 쭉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뭐 라이브도 많이 들려드리면 좋은데 사실 지금 자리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저희가 또 랜선으로 또 많이 들려드리게 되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콘서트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콘서트도 가능하다면 하는 걸로 <laughs> 해서 뭐 여러 가지 많은 방법을 좀 강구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많은 분들 랜선으로나 아니면 또 오프라인으로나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사실 오늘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오늘 기준으로 콘서트 준비 하나도 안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앞으로 뭐가 나올지 몰라요. 저희도 기대가 되고.
확실한 것만큼 말씀드릴까요?
확실한 거요?
일단 저희 4명이 다 나오고요.
네. Man on the Moon은 무조건 부르고요. 네.
네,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까 태현 씨 말씀하신 것처럼 네, 아직까지 계획은 없지만 굉장히 재밌는 걸로 저희는 네, 만들 예정입니다.
근데 사실 저희가 올해는 콘서트를 단 한 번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예, 일단 한다는 것 자체가 저희에게나 팬분들한테나 가장 큰 이벤트라고 생각하고 지금 사실 할 수 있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못했어요. 아, 진짜로.
네, 맞아요.
왜냐면 진짜 저희가 콘서트, 뭐 저희 단독 콘서트뿐만이 아니라 페스티벌도 지금 엎어진 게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준비를 하면서 또 그렇게 될까 봐 좀 걱정하는 부분이 많아요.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저희 DICKPUNKS 앨범 나오면서 이제 목표는 저희 활동하고 있습니다입니다. 왜냐면 <laughs> 다들 물어보시는 게 언제 앨범 나와가 일단 제일 먼저 말씀하시더라고요. 앨범 나왔다는 걸 정말로 이번 연 마지막으로 마침표를 딱 찍으면서 저희 진짜 활동하고 있습니다라는 걸 딱 보여드리면서 딕펑스가 이런 음악을 많이 보여주고 있구나, 이렇게 음악이 달라졌구나, 이렇게 되게 좀 음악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심도 있게 생각하고 진중해졌구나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는 게 목표이자 다짐입니다.
오, 뭐야?
10만 번 들어도 질리지 않는 나의 노래는 비바 청춘.
이유.
이유, 청춘을 노래하는 밴드이기 때문이죠.
야, 이거 나한테 터질 것 같아.
좋아. 오.
여유 있게 해.
내가 가수가 되길 잘 됐다고 느낀 순간은 슈스케 끝나고 처음 계약한 회사와 정산했을 때. 왜냐면요, 액수가 꽤 괜찮았거든요.
내가 생각하는 나의 입덕 포인트는 바로 목소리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많은 분들이 음색 얘기를 좀 많이 해주셔가지고 예, 그거 맞아요.
내가 갖고 싶은 초능력은 과거로 돌아가는 거.
나한테 오는 거야?
왜냐면은 젊으니까요. 그런가? 그때는.
좋습니다. 내가 가장 좋아하는 캐릭터, 저는 스누피를 좋아합니다. 원래 강아지도 좋아하고 스누피 너무 귀엽지 않나요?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하는 것은 화장실에 가서 소피를 봅니다. 왜냐면 마렵기 때문이죠.
거울 보고 무슨 생각을 하나? 어우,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생각보다 나쁘지 않기 때문이죠.
나의 스트레스 해소법은 저는 매일매일 랩을 합니다.
깜짝이야. 진짜 커. 깜짝이야.
하고 싶다.
날 더욱 깊이 안아줘요. 나의 머리부터 발까지 전부 다 혹시 진짜 날 본다 해도 너무 놀라지 말고.
Pops in Seoul 시청자 여러분, 딕펑스였고요. 이렇게 저희에 대해서 한번 돌아볼 수 있는 인터뷰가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Man on the Moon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또 저희는 더 좋은 음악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Man on the Moon 많이 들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
안녕.
안녕.